윤석열 전 대통령이 직접 움직였다는 정황이 드러났습니다. 호주로 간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을 급히 불러들이기 위해 방산협력 공관장 회의를 급조했다는 겁니다. 이종섭 전 장관은 지난해 3월 호주 대사로 부임해 10일 출국했지만 불과 11일 만인 21일 귀국했습니다. 곧이어 25일부터 닷새간 6개국 대사가 모이는 방산 공관장 회의가 열렸습니다. 문제는 이 회의가 원래 계획된 일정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. 불과 한 달 뒤 4월에 정기 재외공관장 회의가 예정돼 있었는데도 급히 새 회의를 만들며 항공권과 숙박비를 지출했습니다. 순직 해병 특검팀은 조태열 전 외교부 장관에게서 윤 전 대통령이 회의를 지시했고 이 전 장관을 귀국시키라고 했다는 진술을 확보했습니다. 심우정 전 검찰총장도 직권남용과 범인도피 혐의로 소환됐습니다. 대통령 지시로 급조된 회의, 특검 수사가 어디까지 확장될까요? 정치 국방수사의 핵심 이슈. 더 빠르게 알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